오리는 꽥꽥!
야옹이는 멍멍.
야옹이는 멍멍이 뭐야?
아니야. 이거
우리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우리 새싹반 친구들하고 선생님이 사라졌어.
어.
어디 갔지?
아까 여기 다들 있었는데 어디 갔어?
봐봐, 오빠 여기 뭐가 있어. 여기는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만드는 산타의 선물 공장이래. 언제나 행복으로 가득 차 있는 곳이래. 단돈 100달러로 아이들에게 꿈을 선물해주세요. 산타 컴퍼니. 여기 100달러 지불해야 되나봐.
아.
우리 100달러 냈으니까 우리 이제 산타 컴퍼니로 가볼까?
좋아.
나 먼저 갈게. 어? 뭐야?
슉.
오빠, 여기 무슨 창고가 있는데?
<gasps>
아, 여기로 가보자. 끼.
우와.
문 닫고.
<gasps>
우와! 대박, 봐봐!
비밀 공간이 있네?
너 여기도 봐볼까?
어.
여기는 침대가 있네? 우리 친구들하고 선생님이 어디 갔을까? 여기도 봐볼까?
수색해 봐야지.
뭐야! 여기 밖에 테라스다.
우와.
와!
아니 눈 왔는데?
와, 완전 멋진데? 여기가 바로 오빠 산타 마을인가 봐. 여기 보니까 올라프도 있네.
와 신기하다.
올라프!
<gasps>
엄청 많은 가게들이 있다? 여기 가볼까? 여기 무슨 가게지?
좋아.
말까? 뭐야?
산타가 좀 자나깨인데? 온갖 데 금전 지불기가 있어.
에이, 설마 우리 꿈과 희망을 주는 착한 산타 할아버지가 설마 자나깨겠어?
어. 아 아니 이거 그렇지?
<laughs> 근데 이상하다.
<laughs>
이 마을 왜 이렇게 조용하지?
아무도 없어.
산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딨어요?
친구들! 선생님 어디 갔어요? 그리고 여기도 또 가게가 있다. 와, 카페인가 봐. 와, 맥주 판다고?
여기 맥주 파는데?
오빠!
와인이랑? 어.
한 잔 먹어.
<laughs> 우리 5 살이야.
<laughs> 한 잔 먹어.
아니 안 돼. 아 우리 5 살이야.
오늘만 25살 하자. <laughs> 나가자.
오케이.
여기 길을 따라서, 오빠, 여기 엄청 큰 선착장이 있어. 여기 들어가 보자. 빨까? 우와, 여기 구조가 되게 신기하다. 그치?
어디로 가볼까? 2 층?
근데 여기도 사람이 안 사는 것 같은데? 올라가 보자. 아, 올라가기 힘들어. 아, 따. 잠깐만. 여기 누가 금방 있다가 갔나 봐. 여기 TV가 켜져 있어. 잠깐만. 뉴스 속보가 나오고 있어. 땡월땡일 이후 판매된 산타 컴퍼니 상품에 다량의 혈흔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품목들은 전량 회수되었습니다?
<gasps>
아니, 오빠! 이게 무슨 말이야?
혈흔이면 피 아니야?
네, 혹시 쥐가 들어갔나?
아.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그러니까.
뭐야, 여기 누군가 있어. 누구지? 누구세요?
무서워.
어머, 무섭게 생겼어!
무섭게 생겼어.
누구시죠? 꼬마야, 네? 너희들 어떻게 들어왔니?
어떻게 들어왔니?
형사님이신가 봐. 여기 조사 중인 곳인데 저희가 여기 견학을 왔는데 화장실을 갔다 온 사이에 친구들하고 선생님이 사라졌거든요?
아 빨리 친구들 좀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왜 고민해 경찰이.
<laughs> 응, 알겠다.
<laughs> 이라니.
같이 가요.
어.
형사님, 오빠 같이 가자.
이럴 때 형사님은 죽던데.
왜 그래, 오빠?
아니야. <laughs>
우리 형사님만 믿고 쫓아가는 거야. 뭐야, 여기 계단이 엄청 가파르다. 자,
야야야야야야.
오빠, 여기가 바로 산타 팩토리! 와, 엄청 커!
공장이잖아.
아니, 위에서 기둥에서 연기가 나오고 있잖아. 자, 오빠, 우리 이제 들어가자. 형사님이 기다리신다. 우리 들어가자.
가자. 형사님 같이 가요.
우와, 여기가 바로 산타 할아버지가 운영하시는 공장인가 봐. 자동화로 움직이고 있네?
줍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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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
오빠!
어!
그거 훔쳐가면 안 돼. 여기 산타 할아버지한테 혼난단 말이야.
아, 알았어. 일단 가자.
여기 형사님 따라가 보자.
눕는다.
오빠, 형사님이 여기서 뭔가를 하고 있어. 형사님 뭐 하세요?
<gasps> 역시 형사의 감은 아?
뭐 하세요? 아무것도 없네.
<laughs> 뭐라고?
아!
형사의 감은 <laughs>
<laughs> 저기 staff only가 있어. 여긴 직원만 들어갈 수 있나 봐.
형사님 쫄았는데? 여기 모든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여기에 모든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다고?
형사의 감!
형사의 감인가? 어떻게 열지?
어떻게 열지?
뭐야? 뭐야?
와우.
어떻게 들어간 거야?
흐야! 슉!
이!
Nope.
아,
실망이다. 형사님 우리끼리 가죠.
나 지금 오빠 같이 가. 이거 뭐야? 아니, 선물들이 나오는 곳인가 봐. 여기에 뭔가 있어. 누군가의 일기.
일기가 있어.
혹시라도 여기 오게 될 사람들을 위해 글을 남긴다.
산타? 세상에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지. 그 녀석은 그냥 어린애들을 잡아서 착취하는 악덕 기업의 사장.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사업 아이템은 초대박을 쳤고 떼돈을 번 그 녀석은 어디론가 튀었을 거야. 우리들이 여기 있다는 건 까맣게 잊은 채.
이 사실을 눈치챈 건 그 녀석이 며칠째 밥을 주러 오지 않았을 때. 점점. 꼬맹이들은 찡찡대고 점점. 배고파서 미치겠고 점점.
제일 맏형인 내가 이 고통을 없애줘야지. 그래서 꼬맹이들은 소각로에 넣어버렸다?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오빠?
헉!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배고파 죽는 거보단 낫겠지?
늘 궁금했어. 이 컨베이어 벨트 뒤에는 뭐가 있을지. 오늘 여기로 탈출을 시도할 거다. 마지막 희망이다.
여기 아이들을 가둬놓고 노동착취를 했나봐.
그리고 소각로에 집어넣었나 봐. 일단 컨베이어 너머에 뭔가 있다니까 우리도 가봐야 되지 않을까?
가보자. 설마, 그러면 우리 새싹반 친구들하고 선생님도
어떻게 가지? 안 돼! 친구들 소각로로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니, 오빠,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거 토막난 거 아니야?
이거 아무래도
이거 아무리 봐도 피와 팔다리인데?
그 애기들인가?
형사님 절망했어. 어떡해.
형사님! <laughs> 덜덜덜덜덜덜.
덜덜, 아니 형사님 덜덜덜 하면 어떡해요 형사님.
그리고 여기에 글이 써져 있어. 그리고 공장은 계속해서 돌아간다. 여기에서 일하던 아이들이 선물 상자로 포장되어서 나간 게 우리가 선착장에서 처음 봤던 그 뉴스 속보 바로 그건가 봐!
<gasps> 맞아. 그런 거였어. 사건의 전말이 밝혀졌다. 형사님 다리 풀렸어요? 형사님!
형사님! 저희가 이제 알아냈다고요! 아, 나 좀 일으켜달라고.
난 좀 일으켜줘.
형사님 일어나세요!
같이 앉으면 어떡해.
일어나세요!
일어나! 아.
일어났다. 형사님, 이제 우리 사건도 다 해결했으니까 여기를 나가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아기 푸딩과 아기 집사가 산타 팩토리에 견학을 왔는데 산타 할아버지의 어두운 뒷모습을 발견했어요.
자, 그리고 산타 팩토리를 만든 여기 키미 형사님 마지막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하고 싶은 말? 아, 뭐야. 집 너무 예쁘죠?
집 너무 예쁘죠?
아, 집을 사랑하시네.
아, 인정, 인정, 인정.
자, 그러면 우리 모두 안녕. 푸바.
안녕. 집바. 그
키바. 아니, 오빠, 이 키미님 마스크 써서 무서워 보이잖아.
음음음음. 음음. 음.
벗은 거 못 봤지?
키미님 마스크 한번 벗어보시죠. 겁나 순둥순둥하잖아.
<laughs>